네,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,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그리고 네이버 TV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25년도 7월 13일입니다. 7월 13일 7시 반에서 8시 정도 되어가고 있습니다. 저 멀리 지금 배가 이렇게 떠나가고 있죠. 예, 배가 멀리 떠나가고 있는데 조금 전까지 이제 비가 와가지고 저녁 노을이 없을 줄 알았는데 또 그래도 비 사이로 이렇게 또 옅은 노을 불빛이 물들어 가지고 이렇게 또 바다 모습이 반영이 아주 예쁘게 보이고 있습니다. 또 나름대로 운치 있어. 이 바다의 이 반영 예쁘죠. 바다의 반영. 가로림만이기 때문에 이 시간대는 안개가 자욱하게 있답니다. 멋지죠? 감사합니다. 아주 그냥 정조라 바닷물이 움직이지도 않습니다. 마치 거울처럼 있습니다.